최소 심도와 최소 간격. 이게 끝나는 것 같아. 요게 91회 때 났어요, 여러분들. 예, 91회 때 용어에 났었는데요. 앵커치가 있단 말이에요. 예, 그럼 여기다 때려박은 깊이야. 요게 토류벽이야. 근데 앵커를 이렇게 시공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PS 강연서를 이렇게 집어넣고요. 요게 정착장, 요게 자유장. 요게. 따라서 자유장, 정착장. 앵커체의 최소 심도 토사다. 그러면 2.5m, 5m. 여기서부터 1단까지 거리가 5m. 암반이다. 그러면 여기서까지 1단 거리가 2.5m 다는 얘기야. 그 다음에 넘어가시고 살짝 올려보세요. 그 다음에 앵커체의 간격은 뭐냐? 이 다이아가 D다. 그러면 요 앵커와 요 앵커의 간격은 4배 D를 띄워놓으라 이런 얘기야. 예, 따라 4배 D. 예, 그 다음에 여기 써있어, 이제. 예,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시험지가 어떻게 나냐? 앵커체의 설계 방법 쓰라고 놨어요. 예, 한번 올려보세요. 이게 설계 방법이야. 예, 최소 심도, 그 다음에 앵커체 간격 4D 이상, 그리고 그 다음에 자유장과 정착장 길이. 자유장 길이는 어떻게 하느냐? 최소 4.5m 이상 또는 45도 플러스 2분의 파이 플러스 0.15와 1.5m 중 큰 값을 적용한다. 이게 설계 방법이야. 그 다음에 이거 정착장 길이는 최소 4.5m 이상, 마찰형 앵커인 경우는 10m 이상. 그러면 이게 무슨 형이에요? 지하평. 네, 우리가 정착 방식에는 지하평과 마찰형이 있습니다. 지하평 경우에는 4.5m. 그 다음에 마찰형 경우에는 10m 이렇게 이하 이렇게 돼 있어요. 그 다음에 앵커체 시공주의사항 이거 나왔죠, 시험 문제가. 이번에 시험 문제가 어떻게 됐냐면요. 앵커체의 설계 방법과 앵커체 시공주의사항 이렇게 났잖아. 그럼 이거 쓰는 게 답이라고요. 사전조사, 인장재 부식방지, 그 다음에 1차 주입, 2차 주입. 그죠? 예. 그 <clears throat> 다음에 앵커 두부 보호 대책, 캡을 확 뒤집어 씌우는 거야. 앵커 두부가 썩으면 안 되니까 몰타로 뒤집어 씌워. 부식방지 대책, 요거. 근데 보호캡 뒤집어 씌우는 거예요. 예. 그죠? 스톱. 그 다음에 변형이 생겼다? 재긴장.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그죠? 이게 2.5페이지야. 요게. 그래서 91회 때 시험을 봤을 때 요거를 만약에 똑바로 해놨다. 만약에 지금 한 것처럼 열심히 공부를 해놨으면 그냥 주는 거야. 이런 건. 이건 꼭 외워두세요. 이거 아주 잘 돼 있죠? 선배님 거기는 없죠? 근데 그거 그 있는 거를 정리한 게 요겁니다. 예, 그걸 아주 요약을 세게 한 게 요거예요. 이게 어디 있는 거냐? 고득점 답안 내 있어요. 고득점 합격점 5분 답안 90회, 91회, 92 있잖아요. 말한 거.
그 표지 누른 거 있죠? 거기에 있어요. 그걸 내가 거기다 스캔도까지 보여주는 거거든요. 집에 가서 꼭 암기하세요. 그라운드 앵커의 파손 원인, 파괴 메커니즘, 파괴 메커니즘 그러면 파괴 원인 쓰라는 겁니다. 그라운드 앵커의 파괴가 되는 건 어디냐? 인장재 파괴, 부착 길이 부족 파괴, 정착 길이 부족 파괴, 자유길이 부족 파괴, 진행성 파괴. 요 키워드는 외워놓으셔야 돼요. 예? 앵커체의 손상 원인이 뭐냐? 요겁니다. 그렇죠? Earth anchor. 예, 요거는 내가 이제 설계자료가 하나 더 놓은 건데요. 앵커 설계 시공 유의사항이 뭐냐? 그래가지고 앵커 설계할 때 유의사항이 뭐냐? 요거는요, 시사성 문제에서 1권 맨 뒤에 있는 거를 여기다 이제 넣어서 한번 보여준 겁니다. 예, 한번 올려보실래요? 살짝? 예, 그래서 문제점, 지하매설물, 인접지대를 침반한 경우, 정착 지반인 경우, 그 다음에 대수층 지반을 천공하는 경우에 문제점이 뭐냐, 경사 지반을 때는 문제점이 뭐냐, 뭐 요런 식으로 여기 이제 내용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 한번 넘겨보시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그죠? 인장력이 어떨 때 감소가 되느냐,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죠? 예. 그 다음에 스톱. <clears throat> 앵커체와 지반 반력, 마찰, 이런 거. 자유장과 정착장을 설계하는 방법이 뭐냐. 그래서 여러분들 이해하기 쉽게, 그거 책에 있는 겁니다. <clears throat> 한번 살짝 올려보실래요? <clears throat> 선배님, 그 유인물에 있는 건데요. <clears throat> 아, 그저 책에 있는 거야. 그래가지고 앵커체의 예, 설계 방법 쓰라면 요런 걸 쓰라는 겁니다. 근데 요거를 아까 요약 정리했던 게 이제 그거였었어요. 예, 요렇게 되는 겁니다. 한번 올려보시고요. <clears throat> 올려보세요. <clears throat> 예, 아까 보여줬던 거죠. 예, 이거를 정리를 쌈박하게 한 게 아까 앞에서 보여줬던 거. 예, 그런 거니까 염두에 두시고 한번 감상을 해보시면 되는 거예요. 시공주의사항도요. 요렇게 돼 있는 거를 아까 요약한 게 아까 앞에서 스톱 보여줬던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요런데 언더라인 이렇게 동글뱅이 거기 있는 건데 하여튼 자주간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여기 있는 걸 정리한 게 이제 그거야. 지반에 타설된 earth anchor의 파괴 메커니즘 써라. 이 말은요, 파괴 원인을 써라 이런 얘기야. 예, 요거는 그냥 참고로 보세요. 요거는 시사성 문제에서 1권에 있습니다. 예, 구조는요, 따라서 앵커 두부, 따라서 앵커 두부, 자유장, 정착장, 인장재, 그라우트, 예, 이런 구조로 되어 있는 거예요. 이 구조를 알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간격재, 이게 들어가는 게 있어요. 요 피아노 광선이 들어가잖아. 그럼 요 안에 간격재를 넣어야 되는 거죠. 올려보실래요? 파괴 메커니즘이란 말은 파괴 원인 쓰란 겁니다. 인장재 파단, 부착길이 부족 파괴, 이런 거. 이런 키워드는 외우는 게 좋죠. 넘어가시고요.
근데 정착장 파손, 그 다음에 자유길이 파손, 개판, 진행선 파괴. 아까 앞에서 보여준 거야. 예, 그래서 그런 내용을 보고 이해를 하시기 위해서 보여주는 겁니다. 진행선 파괴, 그죠? 그 다음에 우리가 로드 셀로 계측을 해서 앵커 축력을 검토하죠. 로드 셀로. 예.